할렐루야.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3절 말씀입니다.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. 아멘. 야고보서에서 말하는 시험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전반부에서 말하는 시련과 같은 시험을 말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의 시험은 바로 유혹을 말하고 있습니다. 살다 보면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. 그 유혹들로 인해서 생긴 수많은 갈림길에서 갈등하게 되고 실패하게 되고 좌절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 유혹 때문에 인생이 많이 힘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유혹들을 누가 만들어냈느냐? 이 유혹들만 없으면 내 삶이 평탄할 텐데 유혹을 만들어낸 원흉에게 원망하고 따지고 싶은데 그 대상이 바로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은 악에게 유혹을 받지도 아니하고 친히 아무도 유혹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 이유는 유일하시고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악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에 악과는 거리가 멀고 전혀 영향도 없으신 분이십니다. 그럼 하나님이 아니시라면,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이 유혹은 어디서 생겨났을까요? 바로 악을 가지고 있는 우리입니다. 유혹 때문에 많이 힘들고 괴롭습니다. 우리가 악을 가지고 있는 한 우리의 인생은 계속해서 고달프고 힘들 것입니다. 악한 유혹 때문에 인생만 힘들겠습니까? 악은 죄를 낳고 죄는 사망을 낳습니다. 점점 죄에 묻어져 이 유혹은 우리에게 올무가 되어서 우리의 영을 죽음으로 몰고 갈 것입니다. 그러므로 내 영이 정말로 살길 원하신다면, 끝없는 늪과 같은 유혹을 없애고 싶으시다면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버리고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이 생명의 말씀을 다시 받아들여야 합니다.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말씀에 반응하여서 따라가야 합니다. 오늘 또 주어진 말씀대로 살아가며 유혹을 이겨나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.
찬양해 온 우주 만물 다스리는 완전한 하나님, 내 선하신 목자 찬양해. 합력해 주 뜻 이루시는 위대한 하나님.